안녕하세요, 홍대입니다. 여기는 신마경주에서 우승한 옥천 스나이퍼 파티 장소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아니, 지난번 말 신마 우승해가지고 기분 좋던데 그 말 뭐였죠? 말 이름이?
옥천 스나이퍼.
아, 옥천 스나이퍼. 아, 일단요.
예.
아니, 조교사님도 왔으니까. 아니, 곽조교사님.
예?
옥천 스나이퍼 그때 <clears throat> 진짜 올기등이었는데 보니까 딱 나왔는데 맨 뒤로 처지대.
네.
나, 내가 못 들어온 줄 알, 못 들어온 줄 알았거든요.
심장이 두 개 있었으면 하나는 떨어졌을 뻔했어요.
아, 나는, 예, 신마가 어떻게 그런 데서 그렇게 됐는데 못 들어오죠, 당연히. 근데 그냥 사코너 돌면서 뭐가 막 쭉쭉쭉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
<laughs> 저도 사실은 놀랐어요.
그래서 우승하고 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았습니까? <laughs>
정말이지. 딴 말이 물론 우승했을 때도 좋았지만은 그때만큼 기분이 짜릿한 적은 정말 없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좀 아이고 심장아 소리도 나오고 <laughs> 딱 이혁 기수가 늦발주 딱 하는 순간에 아이고 망했다 하면서 머릿속에 맞은 말들이 뱅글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아니, 혁아. 야, 솔직히 너 기수로서 스타트 딱 나왔을 때 말이 딱 터지니까 그때 어떤 마음이었냐?
네.
어, 일단 욕하면서 나왔어요.
어?
욕하면서 나왔어요.
욕하면서 나왔어? 아니, 말이 그럼 늦, 늦게 나온 거야?
네. 그쵸. 그 약간 자세가 좋지 않았어요.
응.
나오기 전에, 예.
아, 그래? 아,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앞발을 들었다가 내려놓으면서 후구가 내려앉아가지고, 네.
아. 근데 어쨌든 최고 인기말하는 거 알고서 탔을 거 아니야.
예, 그럼요.
딱 나와서 뒤에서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이 들대? 맨 뒤에 있을 때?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 혼자 욕을 하면서 타긴 탔고요.
아, 그래?
예. 그래도 어쨌든 그 맨 뒷걸음이 제일 좋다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교 때의 느낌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믿고 탔어요. 네.
아, 그래?
네, 많이 믿고 탔고요.
아니, 예를 들면 그렇게 되면은 계속 서두르게 되잖아.
안녕하세요.
인기만 그냥 맨 뒤에 처지고 또 보니까 흙이 튀어서 그런지 막 더 머리, 머리 드는 것 같던데?
네. 네. 모래를 처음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약간 주춤주춤하는 부분은 있었는데 그래도 호흡은 좀 안고 가야겠다는 마음으로 최대한 붙, 붙들고 따라가는 느낌으로 좀 가서 추입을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탔고요.
어.
어, 어쨌든 그냥 말이 잘 뛰어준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뭐 한 건 없고요. 말이 정말 잘 뛰어줘서, 예, 저도, 저도 말 때문에 살았고요.
아, 그렇지.
예, 너무 고맙고 말한테. 예.
아, 우리가 신마가 그 뒤에서 그렇게 맨 뒤에 있다가 흙 맞으니까 막 더 머리 들고 이렇게 안 가다가 그냥 사건을 돌아서 그렇게 추입해 나온다는 게 어려운 일이잖아.
네. 말한테 너무 고마워요.
근데 때리니까 채찍질 하는, 채, 채찍질 할수록 막 나가냐?
예. 예, 말의 채찍 반응도 있고 말이 힘 자체가 너무 많이 남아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어디서 우승할 거라고 예상했어?
사코너 돌고 그래도 한 몇 미터 가면서부터는 느껴졌습니다.
아, 그래?
어, 예, 말이 진짜 최선을 다해 뛰고 있구나 이게 느껴지고 있었고, 예, 근데 제가 말을 못 따라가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말이 열심히 뛰어주고 있어가지고요.
이야.
네.
이제 그렇게 타고 오니까 조교사가 뭐라 그러냐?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예.
<laughs> 아니, 아까 이 방송 멘트 했는지 모르니까 직접 들었을 거 아니야.
심장 떨어져.
뭐라 그러는지.
아, 근데 심장 떨어졌다고 하셨어요. 예.
<laughs> 조교사가 그래. 지켜, 기수는 타느냐고 정신없지만 조교, 지켜보는 조교사는 그냥 간땡이가 떨어진 거야, 그때는.
네네.
그게 왜 그러면 조교사는, 조교사 또 관계된 마주가 있잖아. 말주인 마주. 만약에 그래가지고 못 들어와서 못 들어오면 머리 지진 나버려. 포개져 버려, 포개져.
네.
어, 마주한테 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답이 없는 게임이거든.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말한테 너무 고마워요.
그래, 다행히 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어휴, 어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거기 앉아.
아니 이게
혁이도 신마가 그렇게 늦발아가 추입해가지고, 추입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 경험해봤냐?
어, 십만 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십만 원 항상 선행 가서 일 등하고 이랬던 적이 많았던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맨 뒤에서 추입했던 거는 저도 처음입니다. 예.
그렇지. 아, 나도 그런 장면을 본 게 거의 없는 것 같아, 신마에 대해서는.
예, 십만 원. 예, 예.
어, 야, 진짜 대단하다, 야. 그게 옥천 스나이퍼라는데, 야, 옥천 스나이퍼 다음에 나가면 어떻게 될 것 같냐?
예, 예. 다음에는 더 기대돼요.
더 기대돼?
발주가 느린 말이 아닌데 늦발했던 거기 때문에요.
어.
어, 만약에 정상적으로 나오면, 어, 상당히 위협적으로 다 엄청 강한 말이 될 거예요.
아니, 이세 신마 중에 한강 크라운이라는 게 이전 이승 했더라? 그 말하고 만약에 한 방 붙는다 그러면 이길 것 같지, 이게.
네. 한강 크라운 앞에 가고 제가 그 뒤에만 있어도 제가 이길 수 있을 않을까.
그치? 그 한강 크라운은, 한강 크라운은 내가 볼 때 잽이 안 돼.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뛰어, 뛰어봐야, 뛰어봐야 알죠. 예.
아니, 말은 뛰어봐야 알지만 이게 벌써 내용면에서 보면 그냥, 그지?
제, 센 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강한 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거 나기도 맞을, 나기도 맞은 말인데, 그거 내가 보니까 네가 이길 것 같아.
아, 잘, 잘, 잘 모르겠어요.
<laughs> 라울 스나이퍼가.
일단은 저도 예.
저기 나기도 맞으면 저 뒤에 있어.
이세마들은 계속 매달 변화하기 때문에요.
그래, 어쨌든 우승, 너가 우승해가지고 나도 밥 한 끼 얻어먹는 거야.
아, 예. 서로 서로 최선을 다 해가지고 진검승부 해야죠.
고맙다.
네.
어.
멋진 말.
잘 나옵니까?
아, 이마주님.
아니 근데 그, 그날 세상
예.
이 처음에 말 산 게 뭐였죠? 옥천, 옥천 최강.
최강요. 예.
그거 일 등 왔을 때도 그냥 내가 제가 술을 얻어먹었는데, 이번엔 옥천
주로에서 추입을 하는 것도 진짜 어려워요.
스나이퍼요.
스나이퍼.
예.
야, 신마경주. 신마경주가 삼 군 상금을 주잖아요.
그쵸.
상금이 짭짤하잖아요.
괜찮죠. 페이스가 워낙 빨랐고, 예.
<laughs> 짭짤하대요.
예.
그 빠른 페이스를 이렇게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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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도 했기 때문에 그 말도 다들
삼 군 상금, 삼, 삼 군의 상금을 주니까 결국은 이것저것 하면 일 군 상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십만 에스.
그렇죠.
혁이가 완전히 추입으로 스나이퍼하고
근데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최고 인기마니까 출전하기 전에 얼마나 기분 좋았어요? 아, 내 말 일 등 할 거라고?
아니, 이제 일 등으로 잡혔는데, 저는 뭐 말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신마들은 이변이 좀 있다.
이 말들이 선임에
아, 그래도 뭐 일 등으로 잡혔으니까 일단 기대는
아니 말했는데 충분히
많이 했죠.
네, 많이 했는데 레디 고 하고 스타트를 했어.
예. 예.
어, 말이 앞에 아니고 뒤에 있네. <laughs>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이제 모르는데, 저 신마는 그냥 그 앞에 나온 놈들이 항상 그 일 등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꼴등으로 오니까 제가 구백 미터까지는 그냥 고개를 팍 숙이고, 예.
예. 아, 그래요? 오.
그, 그, 그러고 있었어요.
어.
솔직하게.
아, 일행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아, 라울 스나이퍼 뛸 때 지, 지인분들이 많이 있었구나, 옆에.
옥천 스나이퍼.
아, 옥, 아, 죄송합니다. 라울 스나이퍼, 옥천 스나이퍼. 아, 죄송합니다. 옥천 스나이퍼 뛸 때.
예. 예. 옆에 한 여섯, 일곱 명 있었죠.
아, 그래요?
예.
오, 여섯, 일곱 명 있었는데, 스타트 땅 했는데 맨 뒤에 붙었어?
예.
<laughs> 십만 앞에 가는 말들 다 들어오는데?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고개를 숙이고 있었죠.
고기수 보지도 않았어요. 이거 처음부터 이 저,
아니, 이제 보기는 맞는데, 아, 도저히 치고 올라올 수는 없다.
아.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옆에 이제 저 잘 아는 친구가 김항용 마주가 있는데, 삼백 미터 정도 되니까 저를 때리면서, 야, 올라올 수 있어, 올라올 수 있어.
혁이가 이제 스타트 내자고 이 대표 고개 딱 와, 나 이랬는데 다 놀랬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럴 때 기분이.
아, 근데 그래도 아니, 너무 뒤떨어져 있으니까, 아, 이건 아니다.
완전히 이제 이런 느낌이.
그랬는데, 어, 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거의 뭐 등을 일직선으로 막 오고 있는
근데 딱 혁이가 말을 몰고 오는데 내가 보는 그 짧은
예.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야.
탄력 기가 막히더만.
근데 이제 탄력이 붙으니까 왔을 때 쓰러질 뻔했어요.
어. 그러니까 막 치고 나가는데 뒤로 넘어지는 것 같잖아요?
응, 쓰러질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결승을 말이 결승을 꼴이 나니까.
꼬리 가니까 뭐 그냥 그 구름 위에 앉아있는 기분 있잖아요.
여기가 그러잖아요. 세다고 뭐라고.
혹시 오줌 싸지 않았어요?
아, 오줌은 안 잤는데 그 지인들하고
천이백십사 초에 여유있게 잡고 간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소리를 너무 질러보니까 저기 옥천 스나이퍼가 대통령배 우승한 줄 알았어요, 전부.
세요, 맞아요.
내가 앉아서 보는데
진짜 통쾌하죠.
네, 통쾌했습니다.
정말 여기 허리에 있죠.
아, 그래서 그 우승하고 우승하고 나면 이제 동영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딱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죠.
늦발 딱 하는 순간에 여기가 전율이 쭉
그거 자주 보게 되잖아요.
제가 뭐 솔직한 말로 한 이 주 됐는데 아침 출근해서 제일 먼저 그 우리 옥천 스나이퍼 뛴 것을 한번 보고 업무를
오더라고요. 어휴, 백 미터, 이백 미터 오는데 말이 훅을 트니까
아,
이런, 아유, 저 큰일 났네.
시작합니다. 기분이 너무
아, 그렇죠.
아유, 씨.
좋아서요.
근데
에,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코너 돌고 딱 돌아오는데 말이 걸음이 조금 조금 살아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의 뛰는 능력이면 뭐 조금 아까 옆에 라기도 마주님 계셨는데 라기도 마주님의
그래서 사실 저는 못 뛰어먹. 아유, 쪽팔리지만 아까 그래도 선생님이라도
한강 크라운 지금 이전 이승인데
아, 예,
체면 처리를 해줘라 했는데 이백 미터 남겨줬는데 어?
아까 혁이 얘기 들어보면 잽이 안 되게 이길 것 같다 그러는데.
예. <laughs> 근데 제가 제 말 뛸 때면 응원차 경마장을 가는데 꼭 일 등 잡힌 말이
이 거짓말하면서 그 대표님 일 등 하는데 거기 죽더라고요.
아니 근데 여기도 잘
들어온 경우가
아,
타고 알고
그렇게 흔치는 않더라고요.
예,
얘가 되는 말인 거야.
예, 또 십만은 그런 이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그래서 그 말들은 생물이다 보니까 뛰어봐야
아, 그러니까 신마가 뒤에서 온다는 게 되게 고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행은 삥 도는데 저도 이제 마주하고 이렇게 몇 년 하면서
승부가 나지. 뭐 거기에서는 자기 말이 다 좋다고 얘기하겠죠.
어쨌든 그냥 옥천 스나이퍼가 대단하게 우승해가지고 축하드리고요.
신마는 삥 돌면 좋지만, 오, 나 그래서
예.
어이, 마주를 어떻게 마주 하시니까 마주라는 게 어떤 것 같아요?
근데
마주라는 게 제가 뭐 옥천 최강하고 옥천 스나이퍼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경험 대표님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안 하고 편하게 해야죠.
지금도 마주에 대한 그런 좀 개념을 잘 모르고는 있는데 참 이것도 하나의
근데 혁이가 워낙 잘 타니까.
결론은 결론이지만 결과론이지만은 얘를 잘 된 거예요.
재미있고 묘미가 있고 나름대로 그 사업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많은데 이
네.
왜냐면은 만약에 앞에 가서 뺑 돌았다 그러면 불안하잖아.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뭐 이런 것을 봤을 때는 하나의 취미 활동으로 너무 좀 괜찮은 취미 아닌가
근데 아, 이 말은 승마도 되는 말이구나 하면 다음에는 그 삼, 사한테 쫓아가고 올라오니까
아, 아, 그러면 그냥 마주 하시는 게 잘하셨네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경험이야.
예, 저는 참 재밌고 제 취미에 또 제 그 뭐 나이는 작지만
세상처럼. 세상도 맞고 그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서.
아, 뭐, 여기가, 나 사실 세상을 포기했었거든.
이렇게 사업하면서 살아가는데 하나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아유, 예.
이 바닥에서요, 볼 때는.
아이고, 어쨌든 마주 하시니까 굉장히 즐겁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포기했었는데,
예.
앞으로 말이 더 잘 뛸 것 같아요.
그때 나는 이,
이제 두
아니 그,
사실은 나 형님이니까 형님 말 일 등 하면 나 이, 등 합시다.
마리인데 이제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계속 늘려가면서 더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날 너무 기분 좋았어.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말을 한 번에 뭐 많이 사고 이러지는 않고 취미 생활이다 보니까 또 우리 말들이 좀 뛰고
아니, 나는 깔끔한 사람이야. 나는 이 등만 해도 된다. 근데 일 등 하면 더 좋지. 근데 이 등 했고, 그
네.
또 이 있으면 또 한 마리 사고 또 그 뛰는 것을 또 보고 즐기고 이러면서 뭐 꾸준히 좀 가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형님 말이 일 등에서 나는 기분 너무 좋더라고. 사실 근데 우리 조교사님은 세상 일 등 해야 돼. 여기가 최영주 조교사 말이니까. 근데 아무튼 기분 좋은 이 등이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옥천 스나이퍼 출전할 때마다 응원하겠습니다. 옥천, 옥천 스나이퍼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